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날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더라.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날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더라. 창세기 이십이 장 십사 절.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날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더라. 창세기 이십이 장 십사 절 말씀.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께서 왕으로 일하세요. 하나님께서 스스로 계획하시고 계획하신 것이 이루어지도록 하나님께서 일하세요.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이 계획하신 대로 이루어지는 나라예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셨는지 아브라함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아요. 저기 아브라함의 집에서 아기 울음소리가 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선택하시고 하나님 나라의 복의 통로로 세우겠다고 하셨어요. 그리고 자녀가 없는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아들을 주시고 그 아들을 통해 별처럼 모래처럼 많은 자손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하지만 그때 아브라함은 구십구 세 할아버지였고 사라의 나이는 팔십구 세 할머니로 아기를 낳기에는 너무도 나이가 많았어요. 하지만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아들 이삭을 주셨어요.
어느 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믿음을 시험하시려고 아브라함을 부르셨어요.
아브라함아, 너의 사랑하는 아들 이삭을 데리고 내가 너에게 알려주는 산으로 가거라. 그리고 내 아들을 잡아서 번제로 바쳐라.
번제는 하나님께 예배드릴 때 동물을 잡아서 죽이고 제단 위에 올려 불에 태우는 방법을 말해요. 하나님도 아들 이삭도 아브라함에게는 소중하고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을 만큼 사랑하는 존재였어요. 지금 아브라함의 마음은 어떨까요? 아브라함은 어떤 결정을 내렸을까요? 아브라함은 다음 날 아침 일찍 일어나 제물을 태울 나무를 준비하여 나귀 등에 싣고 두 종과 이삭을 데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모리아 땅에 있는 산을 향해 떠났어요.
아버지, 불과 나무는 여기 있는데 번제로 바칠 어린 양은 어디에 있나요?
이삭아, 어린 양은 하나님께서 손수 준비해 주실 거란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으로 산을 올라갔어요. 지시하신 곳에 도착하자 아브라함은 단을 쌓고 제단 위에 나무장작을 쌓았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약속으로 주신 사랑하는 아들 이삭을 묶어 번제물로 드릴 준비를 했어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삭을 바치기 위해 칼을 들었어요. 그리고 사랑하는 이삭을 향해 칼을 내리치려는 순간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그 아이에게 손을 대지 말아라. 그 아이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아라. 내가 너의 아들, 너의 외아들까지도 나에게 아끼지 않는 것을 보니 네가 나를 경외하는 줄을 내가 알았다. 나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브라함이 고개를 들고 살펴보니 나무에 뿔이 걸린 숫양 한 마리가 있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이삭을 위해 미리 어린 양을 준비해 놓으신 거예요. 아브라함은 그 숫양을 잡아다가 이삭을 대신해서 하나님께 번제를 드렸어요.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여호와 이레라고 고백했어요. 여호와 이레란 하나님께서 준비하신다라는 뜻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이 시험을 통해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시고 그 믿음을 더욱 성장하도록 해주셨어요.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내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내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팔 절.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팔 절 말씀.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은 리브가와 결혼해 쌍둥이 아들 에서와 야곱을 낳았어요. 동생 야곱은 엄마 뱃속에서 나올 때 형 에서의 뒤꿈치를 잡고 세상으로 나왔어요. 에서와 야곱이 태어나기 전 하나님께서는 이삭과 리브가에게 형이 동생을 섬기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시간이 흘러 어느 날 사냥을 마치고 돌아온 에서는 배가 무척 고팠어요.
야곱아, 팥죽 냄새가 너무 좋구나. 배가 고프니 팥죽 한 그릇 주거라. 형, 대신 한 가지 조건이 있어요. 그래, 뭐든 말해라. 지금은 그 팥죽보다 귀한 것이 뭐가 있겠냐? 제가 팥죽을 드릴 테니 형의 장자권을 저에게 주세요. 그럼 팥죽을 드릴게요. 장자권? <laughs> 그래, 그래, 그러려무나. 팥죽이나 어서 다오. 어우.
여러 해가 지나고 이삭은 눈이 잘 보이지 않을 정도로 나이가 들었어요.
에서야, 내가 이제 늙어 언제 죽을지 모르겠구나. 내가 사냥을 해서 맛있는 요리를 해다오. 그 음식을 먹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장자의 축복을 주도록 하마.
에서는 아버지의 말씀대로 사냥을 하러 갔어요. 이 사실을 알게 된 야곱은 형이 받을 장자의 복을 자신이 받고 싶었어요. 야곱은 어떻게 했을까요? 야곱은 염소 가죽을 둘러 털이 많은 에서처럼 꾸미고 형의 옷을 입은 후 어머니가 만들어주신 음식을 들고 아버지 이삭에게로 갔어요.
아버지, 맏아들 에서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사냥하여 음식을 가져왔습니다. 기쁘게 드시고 저에게 축복해 주세요.
눈이 어두워진 이삭은 야곱이 자신을 속이는 것도 모르고 장자의 축복을 주었어요. 뒤늦게 사냥을 마치고 온 에서는 이 사실을 알고 화가 머리 끝까지 났어요.
야곱, 감히 나와 아버지를 속여!
화가 난 에서는 야곱을 죽이려고 했고 야곱은 에서를 피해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도망가게 되었어요.
야곱이란 이름의 뜻이 무엇인 줄 아나요? 바로 속이는 사람이란 뜻이에요.
이름처럼 야곱은 아버지 이삭을 속여서 형의 축복을 가로챘구나.
야곱은 자기가 갖고 싶은 것을 차지하기 위해 아버지와 형을 속이고 자신의 계획을 의지했어요. 고향을 떠나서 이십 년 동안 외삼촌의 집에서 살았어요.
고향을 떠나온 지 이십 년 만에 하나님은 야곱에게 고향 가나안 땅으로 돌아가라고 하셨어요. 하지만 야곱의 마음은 두렵고 떨렸어요. 왜냐하면 가나안에는 자신에게 복수하려는 형 에서가 있기 때문이에요. 야곱은 형 에서와 화해를 하려고 사람을 보냈어요. 하지만 에서가 부하 사백 명을 이끌고 오고 있다는 말을 듣게 되었고 야곱은 더 두려워졌어요. 야곱은 고민한 끝에 계획을 세우고 가족과 많은 선물을 먼저 에서에게 보낸 후 얍복강에 홀로 남았어요. 그런데 그날 밤 야곱에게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다, 다, 당신은 누구요?
야곱이 혼자 있는 곳으로 한 사람이 나타났고 그와 야곱은 밤새 씨름을 했어요. 어두워 앞이 보이지도 않았던 그 사람은 야곱의 엉덩이 뼈를 쳤고 야곱은 다치고 말았어요. 어느새 해가 뜨고 있었어요. 그래도 끝까지 야곱은 그 사람을 놓지 않았어요.
저에게 복을 주시지 않으면 보내드릴 수 없습니다. 네 이름이 무엇이냐? 저는 야곱입니다. 내가 하나님과도 겨루어 이겼고 사람과도 겨루어 이겼으니 이제 네 이름은 야곱이 아니라 이스라엘이다.
하나님께서 주신 야곱의 새 이름은 무엇이었나요? 맞아요. 이스라엘이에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하신 약속을 지키시기 위해 야곱을 택하셔서 변화시키시고 결국 야곱에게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주신 거예요. 남을 속이며 자신의 계획과 힘을 의지하며 살던 야곱이 하나님을 만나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으로 변화되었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시켜 주세요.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창세기 삼십구 장 이십삼 절 하반절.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창세기 삼십구 장 이십삼 절 하반절 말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소개해 주시는 형통한 사람이 있어요. 형통은 다른 말로 표현하면 성공했다는 뜻이에요. 그 사람이 누구인지 알아볼게요. 야곱에게는 열두 명의 아들이 있었어요. 그중 열한 번째 아들인 요셉을 가장 사랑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요셉에게 그가 형들과 가족들에게 높임을 받는 사람이 되게 해주시겠다는 꿈을 두 번이나 주셨어요. 어머, 저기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형님들, 형님들, 살려주세요!
채! 그렇게 아버지 앞에서 사랑을 혼자 다 차지하더니 쌤통이다.
<laughs> 이상한 꿈 이야기로 왕인 척하며 우리를 자기 종으로 만들더니 꼴 좋다.
아버지 야곱의 사랑을 제대로 받지 못한 형들은 요셉의 꿈 이야기를 들은 뒤 요셉에 대한 미움이 커져만 갔어요. 글쎄, 아버지의 심부름으로 형들을 만나러 온 요셉을 이스마엘 상인들에게 은 스무 개를 받고 팔아버렸어요. 이스마엘 상인들은 요셉을 애굽왕 바로의 신하인 친위대장 보디발에게 노예로 다시 되팔았어요. 집에서 왕자처럼 대우받으며 성공과 출세를 꿈꾸던 요셉이 한순간에 낯선 나라의 노예가 되어버린 거예요. 얼마나 끔찍한 일인가요? 요셉은 보디발 장군의 집에서 종의 신분으로 지내면서도 바뀐 상황을 탓하지 않고 성실하게 맡은 바 책임을 다하는 모습을 보였어요.
요셉아, 너를 보니 내가 믿는 하나님께서 너를 도와주시고 너와 함께 하시는 것 같구나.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보디발도 요셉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볼 수 있었고 자신의 재산을 모두 맡길 만큼 믿음직스러운 일꾼으로 요셉을 인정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성실하게 일하던 요셉은 보디발의 아내 때문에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가게 되는 일이 일어났어요. 그러나 요셉은 그곳에서도 하나님께서 자신과 함께 하심을 믿고 다른 사람을 섬기며 책임감 있게 일했어요.
여기까지 보면 요셉은 성공한 사람일까 실패한 사람일까?
음, 요셉의 인생은 성공이 아니라 실패한 것 같은데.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요셉에게 형통한 자라고 말씀하셨어요.
애굽의 노예였다가 감옥에 갇히게 된 요셉을 형통한 자라고 말씀하셨다고요?
지금 요셉에게는 절망과 어둠뿐인 것 같은데 왜 하나님께서는 요셉을 형통한 사람, 성공한 사람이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세상 사람들은 자기의 꿈이 이루어지거나 높은 자리, 많은 돈과 힘을 갖는 것을 형통하다고 생각해요. 이런 기준으로 볼 때 요셉은 실패한 사람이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보실 때 형통한 사람은 어떤 상황에서든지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요셉이 아버지의 집에 있을 때에도, 보디발의 집에 노예로 있을 때에도, 심지어 감옥에서 억울하게 갇혀 있을 때에도 함께 하셨어요. 요셉은 언제나 하나님께서 함께 계신다는 것을 믿었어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에 요셉은 보디발의 집과 감옥에서도 형통한 사람이었어요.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인생이 형통하고 성공한 인생이라는 것을 기억해요. 어디에 있든지 어떤 일을 만나든지 하나님께서 함께하세요. 때로 어려운 일을 만나거나 절망과 고통의 자리에서도 하나님께서 나를 보호해 주시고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고 기도하며 내가 해야 할 일을 최선을 다해야 해요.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창세기 사십오 장 팔 절 상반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창세기 사십오 장 팔 절 상반절 말씀.
친구들, 안녕하세요. 나는 이스라엘의 요셉이자 하나님의 은혜로 백열 살까지 살았어요. 나에게는 어둡고 힘든 시간이 있었어요. 우리 친구들은 제일 힘들고 어려웠던 일이 무엇인가요? 또 제일 기뻤던 일들은 무엇인가요? 오늘은 친구들에게 나의 긴 인생길을 인도하신 하나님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나는 어렸을 때 주로 채색 옷을 입었어요. 채색 옷은 여러 가지 색의 천으로 수놓아 만든 아주 귀하고 좋은 옷이에요. 나의 아버지 야곱은 열한 명의 형제들 중에서 막내인 나를 제일 사랑하셔서 채색 옷을 입혀주셨어요. 어느 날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런 꿈을 주셨어요. 채색 옷을 입은 나에게 형들의 곡식단이 절을 하고 해와 달과 열한 개의 별이 내게 절하는 꿈이죠. 나는 내 인생이 아주 화려하고 멋질 것이라고 기대했어요. 그런 나를 형들은 질투하며 미워했지만 내 옆에는 아버지가 계셔서 무서울 게 하나도 없었지요.
어느 날 멀리서 일하는 형들을 만나러 갔을 때 형들은 나의 채색 옷을 벗겨 찢어버렸어요. 그리고 나를 지나가는 이스마엘 상인들에게 팔아버렸어요. 이스마엘 상인들은 나를 다시 애굽 시위대장 보디발의 집에 팔았어요. 시위대장은 왕을 경호하는 군대 대장이에요. 나는 한 번도 가보지 못한 애굽이라는 나라의 노예가 되어버렸어요. 하지만 형들을 원망하고 하나님께 불평만 할 수는 없었어요. 증조 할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 할아버지 이삭의 하나님, 아버지 야곱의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신 것처럼 저와 함께 계신다는 것을 믿었으니까요. 나는 열심히 일했어요. 힘들 때는 하나님께 기도드렸어요. 하나님께서 나를 주인 보디발 대장에게 은혜를 입게 해주셔서 가정총무의 업무까지 맡게 되었어요. 그런데 가정총무도 오래 하지 못했어요. 보디발의 아내가 남편 몰래 죄를 짓자고 유혹을 해서 뿌리쳤어요. 나의 모든 것을 보고 계시는 하나님 앞에서 그 어떤 죄도 짓지 않으려고 도망을 간 것이죠. 그런데 보디발의 아내가 거짓말을 해서 죄를 뒤집어 쓰고 감옥에 갇히게 되었어요. 그때는 누명을 씌운 것에 답답했어요. 그러나 나는 하나님께서 다 알고 계신다는 것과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었어요. 그래서 감옥에서도 낙심하지 않고 다른 사람들을 섬겼어요. 그곳에서 만난 왕궁의 신하들을 통해 나라와 왕궁의 일들을 많이 배우고 알게 되었어요. 그때는 몰랐는데 지금 생각하면 그 사람들을 만난 것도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던 것이었어요. 어느 날 애굽 왕 바로가 꿈을 꾸었는데 어떤 신하도 그 꿈을 해석하지 못했어요. 내가 감옥에 있을 때 꿈을 해석해 주었던 술 맡은 신하가 나를 왕에게 소개해 주었어요. 그 꿈은 애굽과 온 세상에 칠 년의 큰 풍년과 칠 년의 큰 흉년이 있을 거라고 예고한 것이었어요. 나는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로 왕이 꾼 꿈을 해석했어요. 왕은 나를 감옥에서 꺼내주고 나라의 모든 살림을 관리하는 애굽의 총리로 세워주었어요.
내가 해석한 꿈처럼 애굽에는 칠 년의 큰 풍년이 끝나고 큰 흉년이 찾아왔어요. 흉년이 들었을 때 양식을 사기 위해 애굽에 온 형들을 만나게 되었어요. 이십여 년 만에 형들을 만나면서 나는 하나님께서 주셨던 어린 시절의 꿈이 생각났어요. <laughs> 미안하다, 요셉.
우리가 어리석었어. 우리를 용서해다오.
아니에요. 나는 형들을 진심으로 용서했어요. 하나님께서는 내 인생을 향한 계획을 가지고 계셨고 나를 통해 칠십 명 가족들의 생명을 지키시고 증조 할아버지 아브라함에게 큰 민족으로 만들어 주겠다고 하신 약속을 이루시려고 하신 거예요. 그래서 비록 노예로 팔려갔지만 나를 애굽에 보내시고 애굽의 총리로 세워주셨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지요.
우리 하나님은 정말 멋지고 위대하신 분이에요. 하나님께서는 한 사람 한 사람에 대해 계획을 세우시고 인생을 인도하고 계세요. 그래서 우리는 어떤 자리에 있든지 어떤 일을 만나든지 불평하거나 실망하지 않아야 해요. 어떤 순간에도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나의 삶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바라보는 믿음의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